자, 이제 우극한, 좌극한이 무슨 말인지 이해했고요. 극한값이 무슨 말인지 이해했습니다. 그럼 조금 복잡한 그림을 한번 관찰하면서 또 이야기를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fx 그림이 있고요. 네, fx 그림이 있고, limit. 자, 내 질문 하나 해보겠습니다. Limit. 자, 잘 보세요. Limit x가 마이너스 1에 가까워질 때. 자, 그림을 잘 관찰하세요. X가 마이너스 1에 가까워질 때란 말은 어디야? 오, x 값이 여기 있는데 요게 마이너스 1, 요렇게 요게 좌극한, 요게 우극한, 맞죠? 자, x가 이렇게 가까워지고 있을 때 fx 값은 어디로 가까워질까요? 요걸 우린 뭐라고 불렀더라? 그렇죠. 극한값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면 얘를 말할 때는 항상 두 가지를 다 따져봐야 된다 그랬죠? 좌극한, 우극한. 즉 limit, 점점 선생님이 글씨를 limit를 이렇게 희한하게 쓰겠습니다. 줄여서 x가 마이너스 1에 가까워지긴 하는데 어디서부터? 오, 플러스에서부터 가까워지는 거야. 즉 마이너스 1보다 큰 값에서부터 점점점 마이너스 1에 가까워지는 거야. 이걸 뭐라고 불렀더라? 그렇지, 우극한. 자, 이번에는 limit x가 마이너스 1에 가까워지는데 이번에는 마이너스 1보다 작은 값에서부터 점점점 가까워지는 거야. 이걸 무슨 극한이라 했죠? 좌극한. 좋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우극한 값을 그림에서 확인해 봅시다. 우극한. 오른쪽에서 점점 점점점 가까워집니다. 오른쪽에서 점점 점점점 가까워지고 있을 때, 이렇게 가까워지고 있을 때, fx 값은 어디에 가까워질까요? 봐봐. 점점 함수값이 x에다가 점점점 마이너스에 가까운 수를 집어넣어봐. 그러면 함수값이 이렇게 갔다가 점점점 어떻게 되는 거야? 오, 그렇지. 여기 가까워지네. 그죠? 그럼 fx 값은 뭐라고 쓸까요? 네, 그렇습니다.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요걸 조금 더 디테일하게 쓰면 마이너스 1에 가까워지긴 하는데 마이너스 1보다 큰 값에서부터 점점점 가까워지니까 이렇게 써도 무방하지요. 예. 자, 이번에는 그 아래 거 한번 보겠습니다. 아래 거. 자, fx가 마이너스 x 값이 마이너스 1에 가까워지는데 1, 마이너스 1보다 작은 값에 점점점 가까워진다. 그죠? 그러면 어떻게 가까워지는 거야? 이렇게 여기 요쪽을 향 여기 요 뭐야 마이너스 1보다 작은 값에 점점점 가까워지고 있어. 그러면 함수값이 여기 있다가 자, 마이너스 1보다 작은 값 점점 마이너스 1에 가까운 값을 넣으면 넣을수록, 그런데 얘는 뭐야? 함수값이 그대로. 오, 뭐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계속 마이너스 1이네. 그래, 그럼 너도 마이너스 1이야. 근데 재밌는 건 마이너스 1에 가까워지는데 얘는 애초에 처음부터 어땠어? 마이너스 1이었잖아. 여기다 뭐 별다른 기호를 쓰지 않습니다. 이렇게 별다른 기호를 쓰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안 쓴 거야. 내가 그냥 X자 표시했는데 이게 없다는 뜻인 거야.
어쨌든 우극한 값이든 좌극한 값이든 둘 다 어디로 귀결되고 있나요? 마이너스 1로 귀결되고 있죠. 자, 이때 우리 어떻게 쓰기로 했냐면 이렇게 쓰기로 했습니다. 예, 줄여서 쓴다면 limit x가 마이너스 1에 가까워질 때 fx, 즉 극한값은 둘 다 마이너스 1이잖아. 둘 다. 여기도 마이너스 1, 여기도 마이너스 1. 그죠? 얘는 마이너스 1로 이렇게 결정 지을 수 있겠죠. 결정 지었다는 뜻이 되게 중요합니다. 이때 이렇게 아하, 우극한 값과 좌극한 값이 일치할 때, 아하, 우극한 좌극한이 일치할 때, 우극한 값과 좌극 값이 일치할 때 우리는 예, 극한값이 존재한다 라고 합니다. 극한값이 존재한다. 예, 존재한다. 동의되시죠? 예, 우극한값과 좌극한값이 존재한다. 그죠? 예, 존재한다. 그러면 우극한값과 좌극한값이 존재할 때만 마이너스 1이라고 부른다라는 거. 그러면 다를 수도 있나요? 다른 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를 수 있는지 또 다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limit 함수값 fx만 가지고 장난해 볼 겁니다. 계속. 자, limit 이번엔 x가 2에 가까워질 때, x가 2에 가까워집니다. 그러면 2에 가까워지면 또 좌극한 우극한을 다 따져봐야 되잖아요. 그죠? 네. limit x가 2에 가까워지는데 2에 이렇게 하면 뭐라 그랬더라? 우극한. limit x가 2의 좌극한. 이때 fx, 이때 fx 값이 궁금해요. 그죠? 우극한 좌극한 값이 궁금해요. 그럼 확인해 봅시다. 2보다 큰 값에서부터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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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오다가 보면 함수값을 집어넣어 보자는 거야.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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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에 가까운 값, 큰 값에서부터 가까운 값으로 내려가다 보면 결국 어느 값에 귀결되는 거야? 아, 마이너스 값에 마이너스 1에 귀결되겠네요. 그죠? 마이너스 1. 이번에는 2보다 작은 값에서부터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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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에 가까워집니다. 그럼 여기서부터 점점점, 근데 그림이 좀 이상하네. 그죠? 여기서부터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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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돼가고 있어요? 2에 가까워져 가고 있죠. 2보다 작은 값에서부터 2에 가까워져 갑니다. 그랬더니만 얘는 어느 값에 귀결되나요? 오? 얘는 뭐야? 1에 귀결이 되네. 몰라? 1에 귀결이 되네. 하하. 이렇게 우극한 값과 좌극한 값이 불일치했네요. 불일치. 즉 같지 않았습니다. 그죠? 이럴 때는 극한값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극한값이 없다.
존재하지 않는다. 존재하지 않음. 극한값이 존재한다와 존재하지 않는다에 대한 개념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지금 알고 계셔야 합니다. 오케이? 예. 존재하는지 존재하지 않는지에 대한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또 연습해 보겠습니다. 요 한 그래프 하나 가지고 계속 복습해 보는 거야. 자, 한번 말해 보세요. 이번엔 limit x가 0에 가까워질 때 fx 값은 존재할까요? 그럼 또 두 개 다 따져봐야 되잖아. limit x가 0의 우극한, limit x가 0의 좌극한 fx 값, fx 값 어디로 갈까요? 네, 어디로 갈까요? 그럼 따져보면 되지 뭐. 0보다 큰 값에서부터 점점 점점 점 접근하니까 함수값이 어때요? 점점 점점 어딘가에 접근하고 있죠? 점점 요 값에 접근하고 있네. 그럼 0보다 작은 값에서부터 접근해? 그럼 0보다 작은 값에서 점점 점점 점 0을 향해서 접근합니다. x값이. 그럼 어때? 여전히 동그라미. 이거 하나로 결정이 됐죠? 뭔지 모르지만 1보다 작은 어떤 k라고 잡아볼까요? K 값에 적분 중이죠. 맞습니까? 근데 이것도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하면 얘는 뭐야? K 값보다 큰 값에서부터 접근하고 있어요. 얘는 K 값보다 작은 값에서부터 접근하고 있어서 어쨌든 K 값에 접근하고 있어요. K 값에 가까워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요 극한값은 뭐라고 쓸 수 있다고요? 그냥 K라고 쓸 수 있습니다. 이해되셨죠? 얘는 극한값이 존재한다, 안 한다? 아, 존재한다. 자, 잠깐만 여러분들이 오해할 거에 대해서 하나만 하고 가겠습니다. 오해할 수 있는 부분 선생님 그림을 직접 그려보겠습니다. 자, 그림을 한번 직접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샥샥. 자, 어떤 그림이 있냐면 이렇게 생긴 그림이 있다고 한번 볼게요. 쑥 하고 구멍이 뻥 뚫렸고 이렇게 슉 올라가는 게 있었어. 그럼 요 자리를 우리가 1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얘를 갖다 여전히 fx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limit x가 1로 갈 때 fx 값은 하고서 말을 하는데, 선생님 궁금한 게 있습니다. F의 1 값은 있나요? 오, 함수값이 존재하지 않아. 함수값이 존재하지 않아. 이게 함수값이야. 존재하지 않음.
그죠? 그런데 x는 1로 갈 때 요 값을 잠시 1이라고 두겠습니다. 요 y 값을 1로 갈 때 좌극한 우극한 둘 다 어디로 가고 있니? 1로 가고 있죠. 그럼 얘는 재밌네요. 오, 함수값은 없는데 극한값은 존재하고 있네요. 극한값은 존재. 왜? 극한값의 존재 여부는 뭘로 따지는 거야? 우극한과 좌극한만 있으면 된다는 거야. 그것이 일치하면 된다는 거야. 있으면 된다는 게 아니라 일치하면 된다는 거야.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걸 조금 멋있게 써보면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 Limit 이제 일반화 시킬게요. X가 a의 좌극한이 있겠죠? Fx 값이. 이게 우극한 값인 거죠. 우극한. 요 우극한 값과 limit x가 a의 마이너스, 즉 좌극한 값이 있는데 얘가 둘이 값이 같다면 우리는 같은데 그 값을 그 같은 값이 뭐 어떤 값이 존재하겠죠? 이때 우린 같다면 우리 뭐라고 주장하는 거냐면 limit x가 a로 갈 때의 극한값이 존재한다. 됐죠? 무슨 값으로 존재하길래? 요 값과 요 같다며. 값이. 요 값이 뭔지 모르지만 같다며. 요 값을 여기다 써주면 된다는 거죠. 이해되셨죠, 이제? 그럼 이제 여러분들 확실히 알았습니다. 우극한이 뭐고 좌극한이 뭐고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게 무엇인지도 알았고요. 심지어는 함수값은 없지만, 이렇게 함수값은 없지만 1에서의 함수값은 없으나 원래 1에서의 극한값은 존재하는 상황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겁니다.